오늘은 현재 세계에서 가장 핫한 남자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에 순자산 1850억 달러를 찍으면서 난리가 났었죠. 1840억 달러의 아마존 CEO 제프 베이조스를 제치고 세계 1위 부자에 등극했어요. 1등 타이틀이 무려 3년 3개월 만에 바뀌었다고 해요. 근데 이 소식을 들은 머스크 반응이 더 놀랍습니다. 별일이 다 있네, 1위나 하러 가야지 이랬다고 하죠. 그가 CEO로 있는 테슬라는 연일 신고가 갱신 중입니다. 지난 4분기 실적 보고서에서 전기차 18만 570대를 출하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이게 12개월 동안 700%나 증가한 수치라고 하니 미쳤죠 진짜. 우리나라에서도 관련주가 삼성 SDI, LG화학, 센트럴모텍 등등이 있는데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여기 주식 갖고 계신 분들 계시죠? 살림 좀 나아지셨나요? 일론 머스크가 71년생인데 한국 나이로 51세예요. 감이 잘 안 오세요? 우리나라 재계가 3세 경영이 시작됐잖아요. 현차 정의선 회장이 52세예요. 머스크보다 한 살 형이고요. 삼성 이재용 부회장 놀랍게도 54살이에요. 3살이나 형이라고요. 근데 솔직히 좀 동안이긴 하다. 할아버지가 세운 회사 아버지가 글로벌 기업으로 만들고 이제 막 아들한테 물려줘서 뭘 좀 시작해보려고 하는데 오너들이 다 50대네요. 일론 머스크는요? 자기가 세운 회사 자기가 글로벌 기업으로 만들고 이제 막 세계 1위 찍었어요. 근데 51세예요. 뭘까요? 이 비범함. 물론 이 사람 인생에 운이 분명히 있었어요. 근데 운만으로 설명되지 않은 두 가지가 있어요. 내 아이를 일론 머스크처럼 키우고 싶으신가요? 다행히 이 두 가지를 얻는 데에는 돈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아요. 누구한테 배워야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럼 시작할게요. 일론 머스크에게는 강력한 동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어렸을 적 만화 영화에서나 들었을 법한 말을 지금부터 할 거거든요. 그의 동기는 바로 세상을 구하겠다. 그의 인생 여정을 따라가다 보면 이 사람 뭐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은 우리 모두가 그 결론을 알고 있으니 대단한 사람이라고 치켜세우고는 있지만 사실 그는 괴짜 중에서도 상괴짜 소리를 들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이상한 걸 정말 많이 했어요. 갑자기 우주선을 만들겠대요. 아, 뭐 만들 수 있는지를 떠나서 일단 민간 기업이 이걸 왜 만들죠? 심지어 발사 비용을 현재 10분의 1로 줄이겠대요. 너무 자신감이 넘치니까 괴짜를 넘어 사기꾼 같아 보이기도 해요. 그러곤 갑자기 자동차로 눈을 돌려요. 근데 이분 세상을 구하실 분이잖아요. 석유가 아니라 전기로 차를 굴리겠대요. 신재생 에너지에도 관심이 있는지 태양광 사업에도 뛰어듭니다. 근데 이 모든 걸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세상을 구하겠다라는 그의 가치관이죠. 잘 보세요. 이 생각 하나로 그의 모든 사업들이 연결돼요. 그는 지구가 언젠가는 멸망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인류를 화성으로 이주시켜야겠다는 계획을 세워요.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스페이스X라는 회사인데요. 우주선 만드는 회사예요. 여러분, 비행기 아니고 우주선이에요. 이거 국가가 뛰어들어도 힘든 거라고요. 머스크도 3번 정도 실패를 맛봐요. 사실 그는 스페이스X 이전에 성공가도만 달렸던 사람이에요. 근데 인생의 쓴맛을 여기서 다 보죠. 회사는 거의 좀비 상태가 되고 부인이랑은 이혼까지 해요. 파산 직전 네 번째 발사에서 기사회생을 하게 되는데요. 2018년 2월 팰컨 헤비 발사에 드디어 성공합니다. 머스크는 여기에 그치지 않아요. 화성에 가면 사람들이 타고 다닐 수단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테슬라에 투자해서 전기차 사업에 뛰어들어요. 이 전기차에 들어갈 연료 때문에 태양광 회사인 솔라시티 인수에도 나서요. 그리고 이 모든 계획들은 현재 진행 중입니다. 어때요? 세상을 구하겠다는 이 7글자가 이제는 위대해 보이지 않나요? 인지심리학자 김경일 교수가 매우 흥미로운 얘기를 했는데요. 상위 0.1% 학생의 비밀은 사실 이타성에 있습니다. 이 학생들은 전교 2등하는 친구가 와도 전교 꼴찌하는 친구가 와도 조금도 개의치 않고 설명을 잘해줍니다. 여기서 전교 2등하는 친구들은 이런 친구들이에요. 이래서 Y잖아 라고 얘기를 해주면 아, 그래서 X제곱이야? 라고 답이 바로 나와요. 죽이 척척 맞죠? 근데 꼴찌하는 친구들은요. X제곱을 아예 몰라요. 돌아버립니다. 심지어 이런 얘기를 해요. 있잖아, X 옆에 있는 2는 왜 이렇게 조그매? 상위 0.1% 학생들은요, 이거 무시하지 않아요. 자기가 모르면 인터넷 서핑을 열심히 해서라도 대답을 해줘요. 근데 이 과정에서 공부의 생명이 살아 숨쉬기 시작합니다. 근원적인 질문을 받다 보니 사고의 폭도 확장되고요. 소름 돋는 건 공부의 본질이 바로 여기 있다는 거예요. 이 친구들은 이타적이었을 뿐인데 우연히 공부의 본질을 건드려버린 거죠. 이타적이라는 건, 그리고 세상을 구한다는 건 내 생각의 폭이 나를 넘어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미친다는 거잖아요. 당연히 나만을 위해 사는 것보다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어야 하고 더 많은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런 류의 아이들은 우연히 똑똑해질 뿐만 아니라 삶의 어느 순간 스스로가 똑똑해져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돼요. 그러면 자기 개발을 게을리하지 않겠죠. 자신의 넓어진 그릇을 채우려 아이는 가장 능동적인 사람이 됩니다. 내 아이가 똑똑해지길 바라시나요? 비싼 과외를 시킬 필요가 없고요. 좋은 인맥을 물려줄 필요도 없어요. 내 아이의 가치관이 세상을 향하도록 이끌어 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일론 머스크의 첫 번째 비밀이었습니다. 삶은 자연과학의 영역이든 사회과학의 영역이든 끊임없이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맞닥뜨려야 했던 문제는 세상을 구하겠다는 그의 스케일만큼 더 다양하고 복잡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는 주저하지 않고 문제를 해결해왔는데요. 문제 해결력의 원천은 바로 물리학적인 그의 사고방식이었습니다. 물리학에서는 어떤 상황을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가장 기본이 되는 요소들로 쪼갭니다. 그리고 그 쪼개진 여러 요소 중에 근본 요소를 찾습니다. 거기서부터 쪼갠 것들을 조합하여 문제를 풀어가는 것입니다. 정신없게 여러 개 볼 필요 없어요. 가장 근본 원인을 찾아서 꼬챙이로 딱 꿰면 퍼즐이 저절로 맞춰지거든요. 길이 확 뚫리게 돼요. 예를 들어 봅시다. 여러분은 남자 고등학교의 선생님이에요. 어느 날 화장실에서 악취가 난다는 학생들의 민원이 빗발쳤습니다. 화장실을 살펴보는데 아, 이것 때문이었군요. 소변기 옆에 오줌이 많이 튀어있네요. 자, 이 상황 어떻게 해결하시겠습니까? 요소를 쪼개 분석해보겠습니다. 문제 상황은 소변으로 인한 악취, 그리고 이 소변은 학생들의 부주의함의 결과네요. 이 요소들의 관계는 부주의함으로 인한 소변, 그 결과로 악취 순서가 되겠습니다. 결국 문제 상황에서의 근본 요소는 부주의함이네요. 단순해졌죠? 학생들의 부주의함을 없애는 게 우리의 목표가 되겠네요. 해결 방안을 하나씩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금지 정책입니다. 예를 들어 소변을 튀기는 학생이 적발되면 화장실 청소 한 달이라는 벌을 줄 수 있겠죠. 그러나 금지 정책은 어느 정도 효과는 있겠지만 최대한의 효과를 내기는 어려워요. 금지라는 건 인간을 수동적 존재로 만들어버리거든요.
애기들 중에 청개구리 많죠? 에이, 다들 경험 있으시면서. 근데 이거 애기들이 잘못하는 게 아니라 어른들의 방법이 현명하지 못한 거예요. 인간의 능동성을 닫아버리는 건 원래 부작용이 크거든요. 금지 정책을 제일 많이 쓰는 법이 형법인데요. 살인하지 마라, 사기치지 마라. 무게감이 다르잖아요. 얘네는 능동성 닫아야지. 감이 오시죠? 그럼 능동성을 한번 살려볼까요? 두 번째 정책은 인센티브 정책입니다. 깨끗한 화장실을 만드는 학생들에게는 휴지를 상으로 주는 거예요. 뭐 좋아요. 인간의 능동성을 닫지는 않으니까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이 정책은 그렇게까지 효과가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인센티브 정책의 핵심은 무엇을 인센티브로 줄 건지인데요. 까놓고 말해서 휴지가 인센티브가 되나요? 요즘 학생들이 얼마나 머리가 큰데. 그니까 인센티브로 대학 진학, 방학 연장 이런 거 해보라는 거죠. 군대에서 사단장님 방문하시기 전 화장실을 매일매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결국 인센티브 정책이 성공하려면 정책의 대상이 간절히 원하는 걸 내줘야 한다는 거예요. 어렵죠? 예산도 많이 들어가고 설계도 복잡해집니다. 타교과 선생님들의 반대도 심할 거고요. 쉬운 게 없죠. 근데 쉬운 게 있을지도 몰라요. 인간의 본성을 더 파고들면요. 세 번째 정책은 소변기 한가운데 파리 한 마리 그려넣는 거예요. 띠용하지 않으셨어요? 이거 넛지라는 책에서 소개하는 정책이라 넛지 정책이라고 할게요. 제대로 분석해보죠. 인센티브나 넛지 모두 인간의 본성에 주목해요. 인센티브는 이성, 넛지는 감성이죠. 이성적 측면을 자극할 때 인간은 통제적 반응을 하는데요. 스스로 의식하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 인센티브가 얼마나 나에게 유익한지 따져본다는 거죠. 아이들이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니까 저희로서는 인센티브가 유익하다고 설득해야 되잖아요. 설득을 전제로 설계를 하니까 어렵죠. 반면 감성 측면을 자극하게 되면 인간은 본인의 의지와는 무관하게 자동적 반응을 하게 돼요. 그냥 별 생각 없이 파리를 맞추고 있죠. 그게 재밌으니까. 이거 우리가 학생들 설득할 문제 아니잖아요. 얘네가 생각을 안 하잖아요. 설계할 필요가 없어지니까 예산이 들지도 않겠네요. 여러분, 정책 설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번에는 일론 머스크를 볼까요? 머스크가 당면한 문제는 재정 문제였습니다. 기본적으로 우주비행 산업이라는 건 국가, 아니 세계가 같이 해야 하는 건데 민간 기업 하나가 하고 있으니 돈이 궁할 수밖에요. 그럼 요소를 쪼개 분석해봅시다. 재정 문제, 그리고 우주산업. 돈을 벌려면 사람들이 필요한 걸 갖다 줘야 합니다. 우주를 한번 볼까요? 사람들이 필요해야 할 만한 게 있나요? 머스크는 통신에 주목했습니다. 위성을 많이 쏘아 올려 소비자들에게 초고속 통신을 판매하겠다는 계획인데요. 바로 스타링크 사업입니다. 통신 속도가 우리나라보다 40배가 빨라질 거라고 하네요. 먼 미래 이야기도 아니고 올해부터 운영한대요. 상황을 단순화하고 근원점을 찾아내면 문제 상황에서 빨리 벗어날 수 있다는 거. 이것이 바로 일론 머스크의 두 번째 비밀이었습니다. 우리는 갑자기 큰 성공을 거두거나 많은 돈을 벌게 된 사람들 중에 인생의 방향이 흔들리거나 갈피를 못 잡아서 주저앉는 경우를 종종 봅니다. 그런데 일론 머스크는 그럴 걱정이 없을 것 같네요. 세계 1등이 되었지만 그의 반응은 너무나도 태연했거든요. 이런 걸 보면 그에게 돈이란 정말 철저하게 수단에 불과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당연합니다. 세계 1등은 단 한 번도 머스크의 목표가 아니었으니까요. 세상을 구하겠다는 그의 목표를 갖다 대니 세계 1등이 너무 초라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에게는 자신감과 능력도 있었습니다. 우상이었던 닐 암스트롱마저 그를 비난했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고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내 아이가 전교 1등을 하고 스카이 대학에 가고 대기업에 취업하는 것을 원하십니까? 아니면 내 아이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감 있게 문제를 해결하고 자기 인생을 개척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섬에서 온 클로버였습니다.